네, 전해드린 것처럼 가수 양수경 씨의 남편이자 가요계 미다스의 손으로 불리던 변두섭 회장이 어제 오전 별세했습니다. 예당엔터테인먼트 측은 과로사라고 고인의 사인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아내 양수경 씨는 침통한 분위기 속에 빈소를 지키며 조문객을 맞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세한 소식 이어서 만나보시죠. 가수 양수경의 남편이자 엔터테인먼트사 회장인 변두섭 회장이 4일 오전 서울 서초동 사무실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4일 엔터테인먼트 측은 보도자료를 통해 창업주이자 대표이사인 변두섭 회장이 과로사했다고 밝혔는데요. 변두섭 회장의 비보에 그의 아내 양수경에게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현재 양수경은 갑작스러운 남편의 비보에 망연자실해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양수경은 1988년 떠나는 마음으로 가요계에 데뷔해 사랑은 차가운 유혹, 사랑은 창밖의 빗물 같아요 등을 히트시키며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음반 제작자와 가수로 만난 변두섭 회장과 1998년 1월 결혼했습니다. 이후 전업주부로 변신한 양수경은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고 있는데요. 그녀는 외부와의 연락을 모두 끊은 채 문상을 준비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변두섭 회장의 사망 소식이 전해지자 일부 언론에서는 엔터테인먼트사 등 관련 주식이 폭락했다고 전했는데요. 4일 장이 시작하자마자 하한가로 치달아 가격 제한폭까지 하락하면서 14.56% 하락한 가격에 거래가 마감됐습니다. 이에 엔터테인먼트사 측은 새로운 대표를 선임한다고 밝히며 전문 경영체제를 유지해왔기에 경영상의 공백기는 없을 것이라고 설명했는데요. 이렇듯 증권시장에까지 영향을 미친 고 변두섭 회장은 가요계의 미다스 손이라 불릴 정도로 많은 스타를 탄생시켰습니다. 1980년대 최성수와 조덕배, 듀스, 룰라, 서태지, 솔리드, 이정현, 이승철 등의 앨범을 잇따라 히트시킨 그는 2000년 회사명을 바꾸고 종합 매니지먼트 사업에 뛰어들었는데요. 드라마, 영화, 게임 산업에까지 진출하면서 2001년 회사를 코스닥에 상장시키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임재범, 조관우, 알리, 이혁재, 차지연, 국카스텐, 씨클라운 등의 매니지먼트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변두섭 회장의 사망 소식에 연예계가 큰 충격에 빠진 가운데 스타들의 추모 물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수 이승철은 SNS에 6집 오직 너뿐인 나를 너의 곁으로를 만들어주신 가요계 큰 형님이신데 부디 하늘나라에서 편히 쉬시길이라는 글을 남기며 고인의 명복을 빌었고요. 소속 가수인 알리는 오늘 어떻게 노래해야 할까요? 항상 새벽까지 회사에서 일하시던 회장님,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라며 룰라 출신의 이상민은 룰라에게 큰 힘이 되어주시고 저를 인정해주시고 제가 힘들 때 모든 면으로 도와주셨던 회장님께 전 이제 어떻게 보답해 드릴 수 있을까요? 라는 글로 슬픔을 함께했습니다. 빈소가 마련된 장례식장 앞 허망한 표정으로 빈소를 찾은 배우 강예원을 비롯해 배우 한은정, 그리고 배우 김승우와 하지원의 모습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예당엔터테인먼트의 소속 가수인 최성수는 조문 후 쉬 자리를 뜨지 못하고 장례식장 앞을 지키고 있었고, 배우 유동근 역시 비통한 표정으로 빈소를 찾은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소방차의 멤버였던 김태형은 고인과의 오랜 친분을 쌓아왔던 만큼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에 애통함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뭐 우리 그러니까 음반 제작 업계 가요계에 정말 큰 일을 많이 하신 분이고 또 개인적으로 너무나 좋아하는 형님인데 너무나 갑자기 돌아가셔갖고 뭐 너무 할 말이 없네요. 양수경 씨하고 제가 이제 같은 모임이다 보니까 그 변 회장님하고 같이 양수경 씨하고 한번 만나자고 한 두 달 전부터 연락했었는데 이상하게 계속 연락이 좀 안 돼서, 근데 지금 양수경 씨 보니까 너무 두 달 전에만 봤어도 그래도 돌아가시기 전에 한번 보는 건데, 그래서 양수경 씨한테 좀 미안하다고 얘기하고 좀 나눠.
연예계를 큰 충격에 몰아넣은 고 변두섭 회장의 사망 소식. 다시 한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